토생토사 3월 25일 NBA 초안분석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입니다. 토론토 랩터스 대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토론토 랩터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플레이오프 진출에 희망이 있는 팀이고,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플레이오프는 물 건너간 팀이긴 하죠. 둘 다 지금 어마어마하게 지금 부상자들이 발생한 상황이고요. 그래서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 흐름이 너무 안 좋아요. 최근 3승 2패. 디트로이트는 1승 4패. 디트로이트가 더 안 좋긴 하네요. 맞대결 같은 경우에도 지금 토론토는 3승, 디트로이트는 3패. 세 번 만나서 토론토 랩터스가 다 이겼습니다. 근데 두 팀이 붙었을 때 점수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살짝 다른 쪽으로 생각을 해보면 토론토 랩터스가 이기긴 하겠지만 핸디 배당, 핸디 자체가 11.5는 약간은 조금 그렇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예측이 되고요. 그래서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예측을 해보면 디트로이트 피스톤스 풀엔승, 그리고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언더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 대 휴스턴 로켓츠의 경기입니다. 드디어 멤피스 그리즐리스의 자 모란트가 복귀를 했습니다. 예, 벤치 자원부터 출발해서 자 모란트가 복귀를 했고요. 예, 복귀는 아주 잘했죠. 휴스턴 로켓츠도 지금 이제는 거의 완전체 팀이 돼서 지금 뭐 잘하고 있고요. 이 경기 지금 스티븐 아담스만 없는 상태고 브룩스가 징계로 저번 경기에 안 나왔긴 했지만 이번 경기에는 복귀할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 4연승 중이고요. 괜찮아요, 지금. 근데 이제 휴스턴 같은 경우에 3연패 중이고요. 지금 맞대결도 지금 3번 다 멤피스가 이겼고요. 공격력이나 수비력 다 지금 멤피스한테 지금 안 되는 휴스턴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11.5라면 사실은 이 경기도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 멤피스 그리즐리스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거의 플레이오프가 거의 확정되기 때문에 시드를 뭐 6번 안에 6승, 6에는 안 들어갈 수는 없기 때문에 멤버 조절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홈이기 때문에 이 경기 멤피스 그리즐리스가 이길 것 같지만 1.0은 아니다. 이 경기 휴스턴 로켓츠 풀 정도로 휴스턴 로켓츠 요즘 폼이 좋기 때문에 일단 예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 휴스턴 로켓츠 프렌승, 그리고 이 경기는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댈러스 매버릭스 샬롯 호네츠의 경기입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 샬롯 호네츠도 지금 거의 플옵이 물 건너갔고요. 댈러스 매버릭스 같은 경우에는 뭐 6위 수성을 하기 위해서 꼭 이겨야 될 경기죠. 저번 이제 원정 골스한테 댈러스 매버릭스가 물론 이제 하더웨이와 어빙이 안 나오긴 했지만 지금 졌어요, 사실. 그 경기 꼭 잡아야 될 경기였는데 이 경기 꼭 잡아야 되는 건 맞습니다. 이 경기도 사실 득점력이나 이런 걸로 봐서는 사실 엇비슷해요. 사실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샬럿이 조금 안 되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막 11.5 정도 줄 정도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 경기 같은 경우에도. 왜? 지금 댈러스의 폼이 그렇게 딱 좋진 않거든요. 상대 전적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3승 2패 거의 비등비등해요. 댈러스 홈에서 2승 3패 최근. 샬럿 원정에서 2승 2패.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 물론 댈러스 매버릭스가 훨씬 더 동기부여가 있는 경기이긴 하지만 그래도 11.5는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다 11.5를 줬거든요. 너무 과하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경기도 예측해 보면 샬럿 호네츠 프렌승의 이 경기는 언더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득점 자체가 샬럿도 지금 볼이 아웃되고 난 다음에 그렇게 많이 넣지 못하고 있고요. 뭐 댈러스 매버릭스도 지금 많이 경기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230점을 넣기에는 사실은 조금은 힘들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유타 재즈 대 밀워키 벅스. 홈타 일격을 당했죠. <laughs> 포틀랜드한테. 전체적으로 절대 이겨야 되는 경기였는데 사실은 지금 10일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였죠. 지금 밀워키 벅스는 1위 수성을 위해서 무조건 밀워키 벅스도 이겨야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최근 5경기 3승 2패 유타, 밀워키 4승 1패. 한 번 맞대결에서 밀워키가 이겼어요. 밀워키 벅스가 원정 승률이 더 높네요, 사실. 근데 이제 상대 전적이 문제인데 상대 전적이 지금 유타가 더 괜찮아요. 최근 5번 맞대결에서 3승 2패. 지금 유타가 홈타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경기도 조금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유타 재즈 같은 경우는 지금 콜린 섹스턴하고 지금 볼 핸들링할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사실 조금 그러긴 하지만 밀워키 벅스는 지금 없죠. 거의 지금 풀 멤버예요. 식스맨들 정도가 지금 부상이 되어 있고요. 그래도 이 경기 같은 경우에는 유타가 꼭 잡아야 될 경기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모른다, 사실. 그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상황으로는 그래요. 당연히 밀워키가 이기겠지만 쿤보가 아주 잘하겠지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경기 예측해보면 밀워키 벅스 일반승에 유타 프랜승, 그리고 이 경기는 언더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밀워키 벅스가 수비력이 괜찮아요. 그렇게 많이 점수를 주진 않을 것이다. 하지만 유타 재즈도 발악을 할 것이다. 그래서 여기는 언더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 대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의 경기입니다. 이거 배당이 좀 잘못된 것 같아요. 지금 GTD긴 하네요. 그렇죠? GTD긴 한데 하든도 GTD고요. 그죠? 엠비드도 GTD긴 한데 이게 지금 안 나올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지금 뭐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도 이 경기 꼭 잡아야 되죠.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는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고요. 그래서 지금 배당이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 이 배당이 사실 안 나올까라고 하지만 안 나오는 게 맞지만 이 경기 그래도 엠비드는 나올 것 같아요. 엠비드만 나와도 사실은 이 경기 필라델피아가 그래도 가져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하고요. 홈 골스 같은 경우는 어마어마하게 무섭죠. 필라델피아도 지금 1위 수성을 위해서 1위까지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시드 문제 때문에 필라델피아도 무조건 이겨야 되는 경기이긴 합니다. 커리가 미치지 않는 이상 사실은 이 경기 엠비드가 나온다고 하면 필라델피아가 이길 확률이 있고요. 지금 이거 단폴로 찍을 수 있는데 이건 엠비드 출전 여부를 좀 봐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엠비드가 나온다는 전제하에 분석을 할 거고요. 이 경기 필라델피아 세븐티식서스 프랜승, 그리고 이 경기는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냥 언오버로 뭐 접근해 보는 것도 이거 괜찮을 것 같아요. 다음 경기입니다. 포틀랜드 트레일블레이저스 대 시카고 불스의 경기입니다. 뭐 시카고 불스도 지금 플레이오프를 위해서 이 경기 꼭 이겨야 되는 경기고, 포틀랜드는 유종의 미를 거두기 위해서 사실 이 경기 이겨야 되고, 연패를 끊었죠. 드디어 4연패를 끊었어요. 포틀랜드 홈이에요. 포틀랜드 홈 승률 49%, 정말 안 좋죠. 근데 시카고는 더 안 좋아요. 원정 승률 40%, 원정만 가면 바보가 되는 시카고 불스입니다. 득점력 자체도 그래도 홈에서는 그래도 포틀랜드가 그래도 해볼 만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많이 떨어져 있어요. 사실은 릴라드 혼자서 하드 캐리하고 있는 입장이죠. 이 경기 그래도 포틀 한번 믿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정이 되면 원정 승률 너무 낮아요. 사실 시카고 불스가. 그렇기 때문에 원정에서 유타를 잡은 포틀랜드, 릴라드가 포기하지 않는 이상 이 경기는 그래도 조금은 잡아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이 경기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틀랜드 프렌승의 이 경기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 새크라멘토 킹스 대 피닉스 선즈 경기입니다. 갈길 바쁜 피닉스죠. 새크라멘토 킹스가 지금 허더가 안 나오는데 허더가 지금 복귀를 할까 안 할까는 모르겠어요. 세크 홈이죠 지금. 지금 2연패 중이에요. 새크라멘토가. 피닉스도 지금 최근 1승 4패 별로 안 좋죠. 이거 복귀를 빨리 해야 되는데 듀란트랑. 오늘 에이튼이 이제 나올까, 이번 경기 나올까 안 나올까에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이제 최근 맞대결에서는 피닉스가 한 번 더 이겼어요. 새크라멘토 홈 승률이 58%, 피닉스 원정 승률이 41%. 사실 이 경기는 새크라멘토 킹스 사이드로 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피닉스는 진짜 이 경기 잡아야 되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되게 어려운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단폴로 찍을 수 있는 폴더를 주는 것 자체가 되게 어려운 경기들을 준 것 같아요. 에이튼이 복귀한다는 전제하에 해볼 거고요. 지금 너무 분위기가 안 좋아요. 둘 다 지금 안 좋긴 한데 피닉스가 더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예측해 보도록 할게요. 피닉스 선즈 프렌승의 이 경기는 언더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LA 레이커스 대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의 경기입니다. 오늘 LA 클리퍼스 경기에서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가 졌죠. 클리퍼스가 폴 조지가 없는 상황에서 아주 잘하더라고요. 오늘 경기를 봤는데, 우리 경기 찍었는데 0.5점 차로 지금 사실은 언업이 갈렸죠. 굳이 안 던져도 되는 3점을 던져서 놓더라고요. Back-to-back이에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는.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도 꼭 이겨야 되는 경기고, 레이커스는 이 경기까지 잡고 계속 연승 이어간다면 6위까지도 가능한 되게 중요한 경기입니다.
레이커스가 요즘 잘 나가고 있어요. 그래도 최근 3승 2패, 그래도 지금 2연승 중이고요. 오클라호마도 2연승 하다가 뭐 오늘 졌어요. 지금 원정 승률이 오클라호마 시티 선수가 별로 안 좋죠. 최근 지금 LA 레이커스가 그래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그래도 LA 레이커스가 가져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단 앤서니 데이비스만 나오면 이길 것 같아요, 사실. 이 경기 예측을 해보면 LA 레이커스 일반승 그리고 마인승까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경기는 오버를 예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오프와 플레이오프 in까지 들어가야 되는 경기들이기 때문에 변수들이 너무 많아요, 사실. 오늘도 당연히 언더가 나야 되는 경기였죠. 이 쿼터에 너무 똥을 쌌기 때문에 사실은 언더가 그렇게 3점슛이 많이 들어갈 줄 몰랐어요. 그러니까 변수가 너무 많은 경기들이기 때문에 사실은 폴 조지가 없는 LA 클리퍼스가 되게 힘들 거라고 생각했는데 누구나 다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 승을 봤기 때문에 그게 지금 동기부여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홈에서 지지 않으려고 하는 LA 클리퍼스의 동기부여. 마찬가지죠. LA 레이커스의 동기부여가 더 세냐, 오클라호마 시티 썬더스의 동기부여가 더 세냐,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의 동기부여가 더 세냐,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뭐 선수들의 지금 뭐 상태나 이런 것까지 전부 심리적인 상태까지 다 알 수 없는 거기 때문에 짜여진 데이터 안으로만 그걸 해야 되기 때문에요. 사실은 조금은 피할 수 있으면 피하고 단폴로 접근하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대변이 되고 기준점이 변하게 되면 다시 최종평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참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